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박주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개그맨 김필수입니다. 네.
네, 해마다 명절을 앞두고 정치인이나 입후보 예정자 등이 자신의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서 인사를 명목으로 선거법을 위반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곤 하죠. 이럴 때일수록 더 많은 주의와 관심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만 해도 투표는 항상 참여하는 편인데요. 그런데 선거법과 관련해서는 좀 알쏭달쏭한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이 정도는 뭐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다가도 기사나 아니면 뉴스에서 땡땡 의원 선거법 위반, 이거 괜찮은 거 아니었나? 라고 할 때가 많이 있거든요. 네, 요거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알 듯 말 듯 헷갈리는 명절 관련 선거법, 잘 몰라서 위반하는 일은 없어야 되겠죠? 자, 지금부터 다양한 사례를 통해서 선거법에 대해서 아주 쉽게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사실 이맘때가 되면은 말이죠. 아주 익숙한 풍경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길거리마다 아주 그냥 현수막들이 그냥 풍년입니다. 풍년. 그렇죠. 그런데 선거를 앞두고 또 명절을 앞두고 그 현직 정치인이나 입후보 예정자가 공개적으로 이 거리에 이 현수막을 게시하는 거, 이거 선거법에 좀 위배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 선거일 전 180일 전에 현직 정치인이나 입후보 예정자가 의례적인 명절 현수막을 거리에 게시하는 행위는 선거법 위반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는 의례적인 명절 현수막이어야 하고요. 둘째는 거리에 게시하는 현수막의 경우 옥외 광고물법 등 다른 법률에 위반되는지 여부도 살펴봐야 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이런 거 어떻습니까?
네, 이 부분은 안 됩니다.
요거. <laughs> 제 얼굴이 안 되는 건 아니죠?
네, <laughs> 이 부분은 안 되는데요.
네. <laughs> 네.
후보자가 되려는 사람이 특정 선거에 출마할 의사를 밝히면서 지지를 부탁하는 내용의 현수막은 선거법 위반입니다.
아, 그것도 위반이군요. 그렇다면은 명절에 보내는 인사장 같은 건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현수막 말고도 인사장을 우리 서로 막 주고받고 하잖아요. 그거는 괜찮은 건가요?
인사장도 이 현수막과 비슷한 사례인데요. 입후보 예정자가 명절이나 연말 연시를 맞아서 평소 지면이나 친교가 있는 지인에게 의례적인 내용의 인사장을 발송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런데 인사를 빙자를 해서 특정 선거에 출마할 의사를 밝힌다거나 지지를 호소하는 거, 요거는 조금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죠?
네, 안 됩니다. 현수막에 준비된 21대 국회의원 땡땡땡 지지 부탁드립니다 라고 쓰면 안 되는 것처럼 인사장에도 특정 선거에 지지를 호소하는 등 이 선거운동의 내용이 담긴다면 위법인 거죠. 그리고 의정보고서 발송의 경우도 제한적으로 가능한데요.
선거일 전 90일 전날까지는 연하장 형태의 의정보고서를 보내거나 의정보고서에 인사말을 작성해서 보내는 것이 가능합니다. 또 재래시장을 방문해서 의정보고서를 배부하는 것 역시 선거법에 위반되지 않는 활동이고요. 단 선거일 전 90일 전부터 선거일까지는 인터넷 홈페이지나 게시판, 전자우편, 문자 메시지로 전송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그 이외의 방법으로 의정활동 보고서를 발송하는 것은 명목 여하를 불문하고 불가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의정활동 보고서의 경우에는 배부 기간이 언제인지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말씀인 것 같은데 선거일 전 90일 전날까지만 의정보고서 배부가 가능하다는 거, 이거 꼭 기억해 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정확하게 짚어주셨습니다.
정확하대요. 네. <laughs> 보좌관? 마이크 테스트! 이거 나오는 거 맞는가? 아, 나온다고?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국회의원 선거 입후보 예정자 김필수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항상 저를 위해서 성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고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조금 있으면 풍성한 한가위입니다. 풍성하게 보내시고 앞으로도 이 김필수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요즘 같은 시대에 정치인들에게 대중과의 소통은 빠질 수 없는 필수 항목이라고 할 수 있죠. 지금 보신 것 같이 입후보 예정자가 인터넷 게시판 혹은 페이스북이나 카카오톡 등 SNS의 선거운동을 포함한 명절 인사를 올리는 것은 괜찮을까요? 자, 여기서 주의해야 할 부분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위와 같이 지지호소가 담긴 선거운동 내용을 전송 대행업체에 위탁하여 전자우편으로 전송하려면 예비 후보자나 후보자여야 합니다. 즉, 이 예비 후보자 등록기간이 도래하고 자격을 얻어야만 가능한데요. 둘째는 지지호소가 담긴 선거운동 내용을 문자 메시지로 발송하고자 할 경우에는 자동 동보통신이 아닌 방법으로 발송해야 합니다. 즉, 수신 대상자를 20명 이하로 발송하면 되는데요. 20명 이하를 자동으로 정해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대량으로 보내는 것도 안 됩니다. 만일 대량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자동 동보통신 형태로 보내려고 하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예비 후보자나 후보자여야 합니다. 즉, 예비 후보자 등록기간이 도래하고 자격을 가져야만 8회 이내에 대량 발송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특정 선거의 지지 호소 내용 없이 단순히 의례적인 명절 인사 문자 메시지는 자동 동보통신을 이용해 일괄 발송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게 너무 심한가? 아이, 몰라. 아, 좋아. 아, 그렇지. 좋았어.
당선이나 낙선을 목적으로 후보자가 되려는 사람이나 그의 배우자, 가족, 형제자매에 대한 비방 혹은 허위 사실을 문자 메시지로 전송하는 것은 선거법 위반이죠. 인터넷 홈페이지와 전자우편을 통해 전송하거나 이 퍼나르는 행위 역시 선거법 위반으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아, 미안하게 됐습니다. 아, 찍지 마세요. 아우. 여러분, 비방 이런 거 절대 안 됩니다. 아셨죠?
시장 입후보 예정자인 A는 2017년 12월부터 2018년 3월까지 4회에 걸쳐 노인복지관에서 60만 원 상당의 바나나를 복지관 회원들에게 제공하였으며 예비 후보자 신분이 아님에도 2018년 4월 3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시장 예비 후보 무소속이라고 게재된 명함 사진을 게시하고 동명함 50여 매를 선거구민에게 배부.
사실 그 명절에는 덕담이나 인사를 서로 주고받는 것도 맞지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작은 선물 정도는 서로 저희가 주고받는 것이 어떤 우리나라의 미풍 양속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디까지가 선거법에는 괜찮은 것이고 어디까지가 안 되는 것인지 그것 또한 궁금합니다.
그렇죠. 나누고 베푸는 문화 참 좋기는 한데 말이죠.
네.
선거를 앞두고는 특별히 주의를 하셔야 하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사례를 통해 한번 알아볼까요?
아이고 어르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가 자주 올라 그랬는데 아이고 또 이게 저기 또 멀리서 왔습니다. 이거 좀 드셔보십시오. 예, 예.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 또 나오려고 하는 이 김필수 씨다. 예, 제가 우리 어르신들한테 인사드리려고 여기저기 멀리서 경로당까지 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이고 빈손으로 올 수 있겠습니까?
아이고.
그래서 제가 과일 조금이랑 그리고 음료수 조금 좀 가지고 왔습니다. 드시고 항상 그 풍성한 한가위 되십시오. 예. <laughs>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아니, 근데 이거 먹어도 되는 건가?
예. 아이고 참 어르신 참 걱정도 팔자십니다. 예? 제가 어르신들한테 인사드리러 왔는데 그럼 빈손으로 옵니까? 그리고 말이죠, 우리나라는 그 명절 때마다 서로 이렇게 음식을 나눠 먹는 것이 그게 바로 미덕 아니겠습니까? 그거 뭐 이거 과일 조금이랑 그리고 이거 음료수 조금인데 뭐 그렇게 큰 죄가 되겠습니까? <laughs> 드세요, 드세요.
네, 안타깝지만 안 돼요.
안 된대.
자, 명절을 앞두고 가까운 이웃끼리야 뭐 작은 선물, 뭐 음식을 주고받는 것 정도는 미풍양속일 수 있어요.
음. 네.
그런데 현직 정치인이나 입후보 예정자에게 받는 것은 예외입니다. 명백한 공직선거법 위반 행위고요. 제공받은 음식물, 물품 등의 가액의 10배 이상, 50배 이하에 해당하는 과태료를 내야 할 수도 있습니다.
50배면은 저기 5만 원이면은 50배. 아이고. 자, 그 어쨌든 좋은 마음으로 나눈 것이라도 선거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행위라면은 그것 또한 불법이 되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선물을 제공한 자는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처벌 대상이 되고요. 만약 후보자의 경우에는 당선이 무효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 무효까지. 그렇군요. 그럼 이런 경우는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그 명절이 이제 조금 있으면 오는데 고향에 잘 다녀오시라고 지방자치단체에서 무료 셔틀버스를 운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 정도는 뭐 괜찮은 거 아니겠습니까? 시민들의 그 편의를 위해서 제공하는 어떤 서비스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당연히 네, 안 됩니다.
당연히
<laughs> 네.
안 된다.
입후보 예정자가 추석인사 명목으로 선거 구민 또는 선거 구민과 연고가 있는 사람에게 뭐 귀양, 귀경 차량을 무료로 제공하는 행위 역시 선거법 위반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게 선거와 관련해서는 정치인들로부터 안 주고 안 받는 것이 곧 미풍양속이 되겠네요. 그런데 혹시 예외적인 상황은 없습니까?
네, 구호적 그리고 자선적 금품 행위로 허용되는 것들이 있는데요.
어.
1. 법령에 의해 설치된 사회보호시설에 의연금품을 제공하는 것. 2. 장애인복지법 제58조에 따른 장애인 복지시설에 의연금품, 구호금품을 제공하는 행위. 그러니까 자선사업을 주관하고 시행하는 단체가 주최하는 명절맞이 나누기, 불우이웃돕기 같은 행사에 정치자금으로 후원 금품을 기부하는 것은 가능하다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그럼 기왕 좋은 일 하는 건데 금품 그 위에다가 뭐 숭구리당당 김필수 의원 이렇게 해가지고 좀 드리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요? 어쨌든 생색을 좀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누가 기부를 했는지 그건 또 알아야 되는 문제 아니겠습니까?
네, 안타깝지만 물품이나 포장지에 이름이나 소속 정당의 명칭을 넣거나 또 지지를 호소하는 것은 선거법 위반 행위입니다. 기부는 하되 선거운동 발언은 안 된다는 점.
아, 제가 오늘 선거법 위반을 좀 많이 저질렀습니다. 네, 아, 정말 이 정도는 정말 괜찮겠지 하고 넘겼다가는 정말 큰 코 다칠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오늘 배운 명절 관련 공직선거법 핵심만 조금 이렇게 쏙쏙쏙 뽑아서 정리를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제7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와 관련하여 군수선거 입후보 예정자인 A는 2018년 1월 18일 1,000만 원 상당의 농촌사랑 상품권을 구입한 후 자신의 선거를 도와주고 있는 B씨와 공모하여 50매는 B씨 등 선거구민에게 직접 제공하고 50매는 B로 하여금 마을 이장 등 다수의 선거구민에게 설 명절 선물 명목으로 제공하는 등 선거에 관하여 총 1,010만 원 상당의 상품권을 제공. 공단 직원인 A는 무상으로 기부받은 명절 선물을 구청장 선거 입후보 예정자인 B의 명의를 밝혀 공단 소속 직원 144명에게 108만 원 상당의 추석 선물을 제공. 자, 그럼 먼저 해도 괜찮은 것들이죠. 1. 선거일 전 180일 전에 입후보 예정자의 직성명을 표시한 명절 현수막을 거리에 게시하는 것 괜찮아요. 2. 평소 지면이나 친교가 있는 지인에게 특정 선거의 지지호소 내용이 없이 단순히 명절에 대한 의례적인 인사장을 보내는 것 괜찮아요. 3. 문자로 의례적인 명절 인사를 보내는 것, 인터넷이나 페이스북, 카카오톡 등 SNS를 통해 명절 인사와 지지호소 내용을 담은 동영상 및 게시물을 전송하는 것 괜찮아요. 자선사업을 주관하고 시행하는 국가기관이나 법인 단체에 후원 금품이나 물품을 제공하는 것 괜찮아요.
명절 관련 공직선거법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명절 인사를 빙자를 해서 특정 선거에 출마할 의사를 밝히면서 지지를 부탁하는 등 선거운동 내용이 담긴 현수막을 게시하는 행위, 이거 안 됩니다. 명절 인사를 빙자해 지지를 부탁하는 인사장을 보낸다는 거, 이것도 안 되는 거예요. 당선이나 낙선을 위해 후보자가 되려는 사람 및 그의 배우자 또는 직계 존비속이나 형제 자매에 대하여 비방하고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것, 이것 또한 안 됩니다. 입후보 예정자 등이 선거구민의 행사나 모임에 금품이나 음식물, 무료 버스 같은 기타 이익을 제공하는 것, 띠띠, 이거 안 됩니다. 무조건 안 됩니다.
알듯 말듯한 명절에 흔히 발생하는 선거법 위반 사례, 이제 조금 감이 잡히셨나요? 명절에 인사를 명목으로 선거법을 위반할 수 있는 만큼 조금 더 세심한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다가 자칫 굉장히 안 괜찮아질 수 있는 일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요. 지킬 건 지키고 거절할 건 거절하고 정치인이나 입후보 예정자가 주는 선물은 받지도 말고 주지도 맙시다.
네, 깨끗한 선거 문화 정착에 동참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여러분, 한가위 풍성히 보내세요.